빵빵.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십오 년 칠월 오일 토요일 칠월의 첫 번째 첫째 주입니다. 아, 날씨가 미쳤어요. 오이정님 빵빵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와우, 오이정님 일 등. 로또 일 등님 빵빵, 청동아빠님 빵빵, 안단테님 빵빵, 함께해요님 빵빵, 로또 연지마님 빵빵, 어서오세요. 오늘은 진주가 멍 때리다가 입장 선물을 준비를 안 했어요. 이따가 조금 이따가 이뱅 뛸 때 많이 할게요. <laughs> 어, 다소미랑님 빵빵, 채우리님 빵빵, 어서오세요. 아, 오늘도 날씨가 아주 음, 짱입니다. 짱이에요. 근데 저 새로 이사온 킵장 앞에는 산이 있어가지고 산에 지금 바람이 불어요. 근데 바-, 알고 봤더니 막 다른 데도 막 바람 불고 막 어, 어, 여기만 부는 줄 알았는데 다른 데 다 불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장마 비가 안 와서 그런가 끔짝이는 좀 끔짝끔짝하는 거는 좀 덜한 것 같아요. 내 몸에서 육즙이 나와서 그런데요. 음, 근데 막 습하고 그런 거는 음, 조금 덜한 것 같은데, 근데 또 비가 와야 되는데 안 오니까 또 허전하기도 하고. 음. 일산은 바람 한 적 없, 어, 그렇군요. 이민영님 빵빵 어서오세요. 어휴, 저는 그래도 바람이 불어요. 바람 불어와. 자, 여기 앉아서 저 철망 뒤로 보면은 짠. 오, 비늘 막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바람이 막. 오, 바람이 불어요. 잠플라기님 빵빵 어서오세요. 한명아님 빵빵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에요. 보면 바, 나무 바람 막 불잖아요. 흔들흔들. 여기 바람이 들어와요. 그래서 좋아요. 여기다가 해먹 있으면 깔고서 자고 싶어요. 김도환님 빵빵 처음 뵙겠습니다. 어서오세요. 김도환님. 처음, 저 처음인 것 같은데 만 <laughs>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 두 번째, 세 번째인데 진주가 처음이라고 하면 어, 처음 같은 마음으로 함께해요. 아우, 더운데 진주 댄스복 더 더워요. 더 더워. 안 돼, 안 돼. 저기 처음요. 아, 예, 도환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위에는 뭐야?
뭐니?
이거?
어떤가요?
너 왕관뜻
아, 왕관 그거?
음.
그거 요즘에 도입이 됐더라고요, 언니. 그게 막 응원하고, 이렇게 막 사람만, 그 상대, 그 유튜버를 응원하고, 이렇게 뭐, 뭐 느낌이 뭐 챙긴다고 할까요? 이렇게 하면은 그 순위가 매겨지더라고요. 에이아이가, 어, 전화번호 올리겠습니다. 에이아이가 보고 자기가 그거를 선택을 하는 건지, 그 클릭해보면은 무슨 뭐가 조건이 있어요. 아이고야! 우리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을까요? 진주는 만두 먹었어요. 댓글 많이 쓰면 순위. 아, 그래요? 데, 아, 댓글 많이 쓰면 순위가 되는 거예요? 음, 진주팬 아니야. <laughs> 언니! 원래 미움에서 사랑은 시작되는 거예요. 애증이야. <laughs> 애증이 무서운 거예요.
그 사람한테 댓글을 많이 쓰면은, 음.
어, 그런가 봐. 음. 음. 댓글을 난 좋은 말 많이 쓰면 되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아, 정은영님 빵빵 어서오세요. 정은영님, 제가 아는 정은영님이실까요? 후라이 까지 말라오. 알았어요. 알았다요, 동무. 오라바니.
천둥 아빠는 어디신 거야?
정동 오빠 어디에요? 집이에요? 킵장이, 저 킵장이에요? 어디에요? 회사?
뭐, 뭐 회사인가?
나이스 샷?
아, 뜨거워.
골프 치러 가셨어?
정말 뜨거운데, 얘는 아니고, 얘는 아니고, 아니고.
어디에요? 음. 음. 오, 이쁘게 물들어.
더워서 집에 있구나.
유인, 유인정님 빵빵 어서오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맞죠? 인정님. 인정님도 저는 오늘 처음이죠? 음, 오늘 처음 보시는 분 여러분 계셔요. 음, 반갑습니다. 환영해요. 진주 라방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왔는데 이제 볼 거 없고, 그리고 에이 나가야겠다고 나가시고. <laughs> 아, 아, 더울 땐 집이 최고. 그렇죠. 집이 최고예요. 맞아요. 음, 집에서 누워있으면서. 여러분 꽃 보세요. 미어리. 미어리인데 노란 꽃이 폈습니다. 꽃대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요즘 왜 이럴까요? 요즘 꽃대 올라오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핑크도 올라오고. 우리 여러, 여러분들 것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을까요? 짠! 얘네 액티꽃. 되게 앙증맞아. 음. 자, 꽃 보고 가실게요. 자, 수다 타임 오 분간, 인사 타임 오 분간. 청둥이는 어때요?
아, 오빠는 어깨에 주사 맞았구나. 아유, 일로 오죠. 내가 막 돌려줄 수 있는데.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아이고, 수기님 hi hi 어서오세요. 오, 맞아. 슈도, 저도 슈도 꽃 폈어요. 저도 노란 꽃. 아, 어깨는 연골이. 하이님, 아니 수기님, 별숙, 그럼 별숙님이라 불러야 되나요? 앞에 별이 있으니까 별숙님 맞을까요? 음, 어서오세요. 처음 뵙는 것 같아요. 환영합니다. 진주라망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해피데이님 빵빵 어서오세요. 빵빵 꽃은 피고 지고 다육 만대로임. 아니야, 근데 지금 이때, 이때 피는 계절이에요, 애들이. 요때 피면, 아, 근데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시작인가 같기도 하고. 음.
슈도님이 꼭지가 올라오고 싶다고.
얘는 한, 얘들은 지금 오므라져 있는데 한, 한 네 시쯤 돼야 활짝 피는 것 같아요. 네 시에서 다섯 시쯤? 그러면은 꽃, 꽃대가 이거 쫙. 윤덕기님 빵빵 어서오세요. 음. 수술하면 육 주는 아무것도 못해요. 오빠 수술하려고요?
어, 그래?
아이고, 방세 내고 오셨어요. 김두한이 감사합니다. 웬만하면 수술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여러 군, 여러 병원 많이 다녀, 다니시고. 음, 우리 오라버니, 우리 오라방 아프다고 하시니 진주 마음이 아프구만요. 아프지 마시게요. 여러분도 아프지 마세요. 짠짠짠. 어? 이 세컨 폰으로 보니까 이게, 이게 보이네. 이야. <laughs> 별, 왕관 샵 원. 자, 봅시다. 어이구, 우리 오라방. 별, 왕관 샵 둘. 음, 아, 오희정님도 어깨가 안 좋으시군요. 아, 수, 네, 이렇게 수술하신 분들 보면은 수술은 최대한 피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자, 진주와 다육은 매주 토요일 한 시에 실방합니다. 정은현이 꽃 기대돼요. 음, 꽃은 어, 다 이뻐. 너무 이뻐요. 아, 주사 맞고 효과 없으면 수술해야 된다네요. 에이구야. 음, 그게 뭔데요? 아, 요게 댓글 많이 쓰면은, 그쵸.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더 이상 무슨
나도 아닌 것 같아. 탑팬? 탑팬? 자, 봅시다. 어, 탑, 탑 팬이, 팬?
그러니까 이게 터치해도 뭐는 없고 탑팬은 뭘까요? 여기 물음표 있다. 커뮤니티에서 팬들이 돋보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실시간 채팅에서 상위 세 명에게 특별한 배지가 표시됩니다. 아, 실시간 채팅에서 상위 세 명에게 셈마다 재설정됨으로 언제든지 다시 시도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댓글이 많은 사람인 거네요. 그러면 진짜 진짜 진짜. 나 이사진님. 음. 어잉, 바로 그러니 뱅뱅이다. 뱅뱅뱅. 돌지 마라. <laughs> 뱅뱅뱅. 버퍼. 어잉, 요거를 화면 멈춤.